네, 안녕하세요. 유패라고 합니다. 네, 뭐 요번에 또 2018년 게임 업데이트가 또 새로 생겼나 보네요. 은신 업데이트에 새로운 카메라. 이 은신 업데이트 망할 업데이트! <laughs> 이번 은신 업데이트가 이제 은신이 잘 보게 됐어요. 근데 이제 은신을 이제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개이득인 업데이트인데, 전 아쉽게도 은신 유저이기 때문에 네, 되게 고통받았었는데, 근데 어쨌든 갑자기 오늘 왜 히오스를 또 이렇게 찍게 됐냐면요. 이제 오늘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이제 제가 영상을 3개 올리겠다 했잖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 마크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스타듀밸리 하나 올릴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히오스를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히오스를 찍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좀 새로운 캐릭터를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좀 그냥 찾아왔습니다만, 오늘 새로운 캐릭터를 하면 여러분들 안 걸릴 것 같으니 오늘도 어김없이 사무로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한번 찍었는데 그때도 사무로를 해가지고.
영을 따르겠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사무로 레벨이 지금 13이에요. 레벨은 90 몇 밖에 안 되는데 사무로 레벨 13입니다. 92인데 사무로 레벨이 13이에요. 사무로만 했어요. 근데 그 사무로가 <laughs> 사무로 특성이 <laughs> 분신된 구덴 돼가지고 뭐냐 포탑도 제대로 못 밀지, 뭐냐 그나마 좀 뭐랄까 자랑거리였던 그 뭐지? 그 뭐였냐 그 용병 캠프 먹는 거 있잖아요. 용병 캠프 먹는 것도 이제 엄청 힘들게 밀어요, 사무로가. 거기다가 이제 분신 특성을 가면 안 된다가 이제 너무 잘 보여가지고 도망갈 때도 힘들어하고, 하여튼 고통받는 뭐냐 사무로입니다. 오! 는 무슨? <laughs> 아, 팩 괜찮은데? 아, 그리고 제가 원래 영상 찍을 때 이제 뭐냐 헤드셋을 끼고 하거든요. 근데 그 헤드셋이 고장났어요. 그래서 헤드셋 지금 하나를 사야 해가지고 지금 임시로 이어폰을 꼈는데 되게 불편합니다. 좀 말이 꼬일 수도 있어요, 이것 때문에. 일단은 사무로 첸 카라진 리밍 디자 뭐냐 나지보는 뭐 밑에 밀 것 같고, 겐지, 캐리건, 제이나, 레가르, 아르타니스. 우리 나지보가 겐지한테만 안 잘리면 되겠군요. <laughs> 우리 나지보가 뭐냐 겐지한테만 안 잘리고, 뭐 그 외는 다 잘하면 위험한 능력인데 잘 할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뭐 나만 트롤 안 하면 돼. 왜 사무로 자체가 트롤이네. <laughs> 잠깐 땅. 아, 여기야?
전투가 시작돼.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아, 이거 잘 못하는데.
몸과 마음 모두 준비되었다.
아, 그리고 겨울 이벤트로 이거 얻었습니다. 짱 예뻐 이거. 하지만 난 분신 특성을 가겠어. <laughs> 트롤이다 트롤.
전투 시작까지 10초.
와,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우와.
4, 3,
카라진 단일 유니콘 예뻐요.
게임 시작.
어허. 너무 알겠다, 여보. 화면 잡고 시작! 아니. 야야야야, 나와, 나와, 나와. 병신들아, 나오라고! 뒤질 뻔했잖아. <laughs> 미친놈들아. <laughs> 야, 씨. 제이나 있는데, 제이나한테 이거 다 때리게 하고 있어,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 일단 제가 제이나를 노려할 것 같네요. 아니면 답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좀 한 번 빠지고, 캐리건이 나 노리네. 그냥 빨리 밀켜 가야겠다. 이거 답 없겠다. 제이나까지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 없겠다. 포션, 포션, 기모티 포션. 이제 뭐냐, 저 보라색이 되면 뭐냐, 상대 것도 이제 자기 게 되죠. 좋아요. 에, 위에 3명 있는데 설마 밀리겠어 저게. 우린 경험치 맞추면 돼. 설마 얘네들. 아, 잠깐만, 위험한데 뭔가? 아, 그럴 줄 알았다. 아, 미안. 나대서 미안. 내 검이 피를 원한다. 저거는 괜히 갔다가 제인한테 뚝 까맞기 때문에 이래서 분신 특성을 간 겁니다! 아, 하! 어어, 큰일 날 뻔했다. 분신 돌아올 때까지만 좀 벗어나도록 하죠. 어차피 근딜이 원딜을 이기는 건 웬만해서 힘들기 때문에. 큰일 날 뻔했다! 아, 보니까 저기 짜증나. 나 보라색 먹을래. 호호! 나 때리지 마용. 아, 이거 경험치가 밀리겠는데? 아, 위에서 잘 아, 나지모가 잘 밀고 있네. 괜찮네. 여기서는 그냥 버텨주기 하면 되겠다. 허허.
특성을 선택.
어? 아, 비껴내기 찍어야 하나?
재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준비해라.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
아, 신가루 찍자. 혀달라! 하하, 피했지롱. 저거는 제가 밑에를 가야 하거든요. 마침 또 카라짐이 저걸 맞았으니까 은신 특성을 잘 이용해 봅시다. 최대한 은신 특성을 이용해 봅시다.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제이나가 저걸 노릴 것 같거든요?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각 잡을 것 같은데?
좋아요.
<laughs> 묘지기에게 파멸을.
가라 분신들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아, 하나 뺏겼네요. 괜찮습니다. 저건 이제 피하기 쉬워졌죠 이거.
제단을 점령했다.
이제 피할 수가 있죠 이거.
묘지기를 향해 쏴라.
네, 이제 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광산으로 돌아가지 않으리라.
자, 이제 분신한테 맡기고.
세계가 널 배신한다.
야, 분신 갈 거면 가던지. 씨. 네, 카라짐이 도와줘서 쉽게 잡았죠. 근데 여긴 또 언제 이렇게 밀리고 있었대? 왜? 도와줘? 니가 가라, 니가 가라. 이제 사무로 역할이 이렇게 됐습니다. 여길 밀어야 돼요. 잠깐만! 여기로 두 명이 와버렸네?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준비해라.
저럴 경우에는 여기가 도움이 올 때까지 제가 그냥 버티기만 해야 합니다. 그 전까지 깝치지 말고 견제만 합시다. 견제만 하도록 하죠.
특성을 선택해.
일단 저기가 우리 팀이 먹는 동안, 아, 그렇죠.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그럴 것 같더라. 안 때리나? 안 때려! 그렇지! 오지! 제 노리죠, 저 노리죠, 지금. 아, 씨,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안 된다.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적에게 당했네.
잘했다, 영웅들아. 묘지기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미안하다. 아, 이게 캐리건이 아니었으면 제가 이제 뭐냐 버텼을 텐데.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미안. 이건 솔직히 제가 트롤했습니다. <laughs> 원래 저기서 깝치면 안 되는데 깝쳐버렸어요. 그냥 견제만 하다가 그냥 줬어야 했는데. 이제 원에서 잘 피하기만 하면 돼요.
저희는 이제 어차피 3으로니까 경험치나 도미나 냅시다. 저기 먹었죠? 하지만 저희는 이것까지 경험치 또 이득을 봤습니다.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제단이 솟아오르.
여기서 이제 분신 보고 이제 경험치 특성 챙기라 하고. 아, 근데 겐지가 위로 올라와 버리네. 아, 뭐, 안 되네. 아, 뭐야, 밑에서 싸우잖아. 뭐야, 쟤는 뭐 하고 있어? 어차피 캐리건 있어가지고 못 잡았겠네, 저거. 그러면 여기로 가야겠다.
지금이다, 영웅들이여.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제단 못 먹게 해야죠. 이제 여기서 분신 보이기 때문에. 아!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니
그렇지!
땅을 빼앗을 수 없다.
이거 먹어주면서 분신을 한번 피하고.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오만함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아! 오오오!
특성을 골라.
자, 휘날리는 폭풍 찍고. 이러면 이제 뭐냐, 강하죠, 3으로도 이제. 전 다시 저걸 돕니다. 뭐 이제 금방 잡죠. 이제 피할 수가 있어서 참 좋아요, 이거는. 옛날에 못 피했는데. 겐지한테 또 잘렸네. 아, 괜찮아, 저거. 괜찮다 생각하자.
이제 때가 되었군. <laughs>
아, 잡을 생각이 없나 보네. 아! 겐지가 더 빨랐다. 아, 이거 노린다. 나 노린다. 나 노린다, 이거는. 와, 이 미친. 저걸 맞추냐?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어라.
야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으아, 안 돼! 야야야, 미친!
속도면 시작을 누르세요. 어우, 저건 좀 아프겠다.
아니, 다 어디 간 거야? 겐지 잡으러 갔어, 혼자서? <laughs> 설마 지금 셋이서 겐지 잡으러 갔던 거야? 저거 못 잡겠네요. 못 잡죠, 저거는. 아.
아깝다. 이거는 제가 묶이면 안 됐었는데 이게 3명이 겐지를 잡으러 갔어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제 탓도 있긴 함. <laughs> 제 탓이 더 큼. <laughs> 내가 사브라게 잘못이지. <laughs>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나 이득 봅시다. 아, 저거 잘리면 안 될 텐데.
이곳에선 놈이 설 자리는 없다. 까마귀 군주야.
뭐야, 이제 먹은 거야? 뭐야, 아직도 안 먹었었어? 근데 그걸 또 차라리 주지 그냥. 어차피 뺏긴 건데. 괜히 손해볼 짓을 했는데 저거는. 아, 리민까지 잘렸냐? 오, 위험하죠, 위험하죠 이건.
안 돼! 요새를 잃었어.
뭐야, 요새 왜 이랬어? 못 자르겠지? 아, 자르려나? 자를 생각인가 본 거야 저거? 근데 밑에를 먹어야 하는데. 말랐네? 어우 야. 전 여기를 먹어가지고 저 밑에는 다시 밀어버립시다.
제단이 지면에서 솟아오른다.
그래도 포탑 쪽에서는 아직 밀고 이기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멘탈감을 버티면서 싸워야 합니다. 자, 이제 먹었으니까 저걸 이제 밀어야지. 아, 근데 먹어야 돼 저거 재단.
제단을 차지해라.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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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또 마대.
너의 통치는 이제 끝이다. 까마귀 군주야.
어차피 밑에를 주고.
까마귀 군주여, 넌 쓰러지리라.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옌병알.
목표 제거.
안 되나? 안 되네.
저에겐 목숨이 많습니다. 방금 하나는 잘 쓴 것 같습니다.
핵을 공격해라. 산산조각 내라. 네가 졌다, 까마귀 군주. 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하... 위험한데 이거.
이 땅은 내 것이다. 내 거라고.
영웅들이여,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잘 활용해라.
뭐? 아니, 그건 나라고 못할 것도 없지. 내 땅도 같이 열었다.
다시 잃었고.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전 나지보 또 잘렸구먼.
이 탑은 이제 내 차지다.
위에 또 싸우고 있네.
서둘러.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
아, 저 안된다. 아, 나 보이구나 지금. 밑에를 막아야 할 텐데. 아, 어떡하지? 이게 한 명씩 잘리면 안 됐었는데. 저기 다 모여있다.
제단이 솟아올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지금 활성화.
오, 피해, 피해, 피해. <laughs> 저거는 어떡하지? 뭐야, 저기까지 간다고?
우와, 진짜 멋지다.
씨발, 죽어라! 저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이곳에서 설 자리는 없다. 까마귀 군주야.
아, 야, 저기까지 가면 안 된다. 야, <laughs> 거기서 궁을 써버리냐? 맞아야겠다, 일단. 레벨은 이제 맞고 있어요. 레벨만 맞네. 아, 이걸 먹어서 경험치 이득이라도. 아, 어떻게 생각이지 저거? 모르겠네. 핵각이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오케이, 캐리건 잘랐어.
이제 때가 되었군. <laughs>
검에 죽으리라. 아, 근데 괜찮아요. 이건 괜찮아요. 이거 제가 이제 여기를 밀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사무로는 싸울, 뭐냐, 궁 없으면 싸움에 도움이 안 됩니다. <laughs> 사무로의 법칙이다. 요즘 사무로가 그래요. 옛날 사무로는 모르겠는데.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라. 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 이름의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오! 궁 썼다! 궁 날렸다! 오케이, 개이득이야 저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 궁 날렸죠. 제이나 지금 궁 없어요? 이건 엄청 이득이에요. 아, 저거는 괜히 이제 싸우지 말고. 좆될 뻔했다! 나 캐릭터 왜 안 보이지 했지? 어우, 깜짝이야. 카라짐이 치유하면 참 좋을 텐데 치유를 안 해주죠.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laughs> 이 정도 체력이 많이 남았다 생각하거든! 요! 아! 아, 저래서 죽은 거구나. 아, 미야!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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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안돼, 안돼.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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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heal! 오케이, 힐! 아하하하하.
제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
빠져야겠다.
조심해. 성체를 잃었어.
묘지기가 탑을 또 하나 차지했다.
하, 여기가 난리구먼. 다 잘렸죠? 포기하겠네. 90초, 10초. 에이, 안된다.
지금이다, 영웅들이여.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와, 미친!
나의 통치는 이제
야, 이 미친! 야, 미친놈들아! 뭐하는 짓이야! 나한테 궁을 두 개나 날리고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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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성체가 파괴됐어. 아, 이거 좋지 않은데.
허허, 올 테고 와봐라.
성체가 파괴됐어.
놈들이 탑 하나를 훔쳐갔다.
잠깐만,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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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이건 안 좋아, 이건 안 좋아, 이건 안 좋아.
적이 핵을 포격하고 있다. 탑을 점령해 공성을 멈춰라.
이거 핵각인데? 아, 이건 졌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패배.
이거 제목각 났다. 요즘 사무로가 분신각으로 난다. 분신 특성을 간다면. <laughs> 용병 캠프 7회 점령했네. <laughs> 아이고, 어떻게 났지? 아, 경험치 기여가 가장 많았네요. 근데 그게 9천밖에 안 돼. <laughs> 이게 제가 계속 이제 경험치를 맞춰주려고 이제 계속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상대 쪽에서는 경험치를 전부 다 대부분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거의 만 몇을 지금 받았고요. 친구가 이제 같이 하자고 하네. 잠시만요. 헤이, 친구, 나 지금 영상 찍는 중. 이렇게 해서 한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분신 특성 가지 마세요. 끝.